제일 대 트롯맨 손태진님이 불타는 일본 출장 다녀왔다고 하시면서 뒷이야기는 추후에 불타는 장미단에서 라며 인별의 인증사진을 올려주셔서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했었는데요. 오늘 불타는 장미단 십일 회에서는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의 일본판 트롯걸스재팬 론칭과 관련해 일본 제작사 초청을 받아 론칭 회의에 직접 참여했던 손태진님의 미팅 현장 모습이 전격 공개됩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계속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트 제작진과 함께 일본 하네다 국제공항에 도착한 손태진님은 손사마 환영한다 가 적힌 피켓을 든 팬들의 뜨거운 환대에 기뻐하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트롯걸스재팬 회의 참가자 명단에 자신의 이름이 걸린 것을 보고 감격스러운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손태진님은 상금으로 육억 원을 받았다고 들었다는 질문에 내년에 세금 많이 내야 한다는 재치 있는 농담으로 현장을 웃음케 했습니다. 본격 회의에 참석해 한국에서 성공한 프로그램이 첫번째로 낳은 아들이라고 센스 있게 자신을 소개하며 제가 더 열심히 해야 트롯걸스 재팬에 좋은 영향을 줄 것 같다는 든든한 포부로 모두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어진 만찬 시간에서는 현지 제작진에게 저희 프로그램을 다 보셨다고 했는데 누가 일 등 할 것 같았냐는 짓궂은 질문을 던져 모두를 폭소하게 했습니다. 트롯걸스 재팬이 야심찬 첫 발을 떼고 참가자 모집에 한창인 가운데 손태진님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크레아 스튜디오는 불트만의 참신한 포맷과 콘셉트, 경연 방식 노하우를 전달받은 트롯걸스 재팬이 과연 어떤 프로그램으로 K-트롯의 맛과 멋을 알릴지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